네. 전략은 면접 준비는 스터디로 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모의 토론 면접을 꼭 해봤으면 좋겠는데, 왜냐하면 토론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어떻게 발언을 하고 경청 자세가 어떤지, 말을 할 때 어떤 습관이 있는지 이런 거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모의 토론 면접을 통해 가지고 본인의 단점을 꼭 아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, 주의하실 사항으로는 지금 면접 경쟁률이 굉장히 낮습니다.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스터디원들끼리 동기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때 막 과도한 지적하고 어, 당신은 좀 떨어질 것 같은데요? 이런 발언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때 안 좋은 이미지가 오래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고지가 눈앞이에요. 이 차 면접, 최종 면접일은 무슨 날이냐면 아까 말씀드렸죠. 눈 뜬 날 딱 이 생각하시면 돼요. 눈 뜨면 아, 나 오늘 최종 합격 확정하러 가는 날. 최종 합격 확정하러 가는 날이에요. 이 차 면접일이. 그러니까 심장이 막 나대는 심장을 좀 부여를 잡고 부여잡고 면접 준비하면서 초심을 잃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최종 합격을 아직 한 게 아니므로 면접 준비도 제일 중요하지만 아까 또 중요한 게 뭐였죠? 전공 필기를 그래도, 그래도 한 시간, 두 시간씩 꾸준히 하시면 마인드 컨트롤이나 이런 마인드 정렬, 마인드셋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면접 준비를 최우선으로 두되 전공 필기 공부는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전략은 단정한 복장과 차분한 자세인데요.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는 선에서 단정하고 깔끔한 게 최고예요. 면접 장소는 보통 공기업 본사에서 진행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현직자들과 대면할 확률이 높아요. 그날 그 면접이라는 걸 다 알아요, 직원들이. 그래서 본인이 지원자라는 것도 현직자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. 딱 보면 알거든요. 그래서 면접 대기부터 종료 때까지 행동이나 표정 관리를 유지하셔야 돼요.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귀가 전에 화장실인가에서 아, 나 면접 봤는데 나 붙을 것 같다 이런 얘기까지 좋았는데 회사 욕을 그렇게 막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아, 뭐 여기 분위기도 근데 좀 이상하고 뭐 이상한 거 물어봐. 사람들 별론 것 같아. 막 이렇게 뒷담화를 하셨는데 그게 들어간 거예요. 결과는 나왔겠죠? 남성의 경우에는 남색, 회색, 쥐색 이런 식으로 좀 정장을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구두나 적당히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를 유지하셔야 돼요. 앞머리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상관없습니다. 대신 최소 일주일 전에 좀 머리를 정리를 하시는 커트를 하셔가지고 좀 한 당일이면 좀 어색해요. 본인이 본인 얼굴이 어색하니까 한 일주일 전 정도 해서 좀 자연스럽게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거만해 보이거나 위축된 자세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여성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여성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분들은 상당히 싫어하신다고 해요. 과도한 노출이나 과도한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하시면 좋겠고, 취업하시고 그 출근하실 때 본인이 좀 연출하고 싶었던 그런 옷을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. 굳이 면접 당일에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뭐 블라우스, 정장, 구두 조합이 뭐 선호되지만 본인의 이미지와 어울리는 복장이 있을 경우에는 착용해도 무방하다 말씀드립니다. 아, 이제 면접까지 다 됐는데 최종 합격을 하셨네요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먼저 신체 검사 받고 채용 관련 서류 챙겨서 신입 직원 연수 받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다? 연수 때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당연히 최종 합격을 한 거지 정규직 지금 직원이 된 건 아닌 상태예요. 지금은 채용형 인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채용을 확정을 지었는데 정규직 전환 대상 심의를 받고 있다. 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온 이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나는 땡땡 공사의 직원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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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좀 되뇌이면서 행동도 좀 조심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큐 앤 에이는 하지 않을게요. 지금 너무 열심히 떠들었는데 큐 앤 에이는 댓글로 받겠습니다. 어, 유튜브 댓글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이 강의 자료를 단시간 내에 압축, 압축, 압축 요약을 하다 보니까 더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많아요, 사실은. 그리고 현장 강의를 제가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하면서 좀 표정이나 이런 게 전달이 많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조건 취업 뽀개기 취뽀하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